어? 왔어! TV.
지금 이게 민물 수로에서 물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보세요. 이게 본류. 그래서 지류가 이렇게 빨려서 나가는, 너무 잘 보이죠? 바다 낚시에서도 똑같이 본류, 지류, 혼수지대 이런 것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런 것도 괜찮아요. 본류가 팔팔 흐르면서 옆에서는 지류가 빨려드는 게 확실히 보이죠? 보시면 이렇게 빨려서 이쪽 벽에 부딪혀서 이렇게 뺑글뺑글 이럴 때 모여있는 곳은 여기에 여기 밑밥을 요 벽 여기다 쳐도 이렇게 돌아서 끝내는 여기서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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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 모여요. 아시겠죠? 없네요 아직.
왔어TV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이요. 감사합니다.
어? 왔어! TV. 어? 왔어! 왔어 왔어!